사랑하는 우리 신망의 지체 여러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고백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샬롬, 샬롬, 샬롬. 우리 신망의 지체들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죠? 우리 부모님들과 우리 선생님들도요. 우리 만나면 항상 하는 인사가 있죠? 우리 반갑게 인사해 볼까요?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아, 우리 또 한 가지 있지요. 보고 싶습니다. 보고 싶습니다. 보고 싶습니다. 네, 오늘 또 우리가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무엇보다도 우리의 마음을 보시니까 우리가 드리는 영상 예배도 기쁘게 받아주시고 또 오늘 복된 말씀도 주실 거예요. 과연 오늘은 어떤 말씀을 주실까요? 말씀 시작! 이제 여호와를 두고 내게 맹세해 주십시오. 내가 당신들에게 자비를 베풀었으니 당신들도 내 아버지의 집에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리고 내게 확실한 징표를 주십시오. 여호수아 2장 12절 말씀. 아멘. 목사님이 한 가지 질문을 하겠어요. 우리에게는 사랑하는 가족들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가족들이 어떻게 하면 기뻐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아, 선물을 준다고요? 네, 좋아요. 우리 가족들에게 선물을 주거나 받으면 마음이 행복하고 기뻐져요. 그리고 다른 방법들도 참 많아요. 그런데 반대로 만약에 어떤 나쁜 사람들이 우리 동네에 쳐들어와서 우리 가족이 위급한 상황에 처한다면 우리 마음이 어떨까요? 생각만 해도 무서워요. 그런데 위급한 아주 위험한 상황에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가족을 구한 사람이 있어요. 어머, 그 사람이 누구예요? 바로 라합입니다. 우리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말씀 속으로 고고! 믿음 속으로 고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로운 땅을 주신대요. 우와, 너무 기대되지 않나요? 하나님의 사람 여호수아는 새로운 땅 여리고성을 알아보기 위해 정탐꾼 2명을 보내기로 했어요. 자, 이제 너희 둘은 하나님이 주신다는 여리고성을 잘 살피고 오너라. 네, 알겠습니다. 충성! 이렇게 정탐꾼들은 여리고성을 향하여 출발했어요. 드디어 여리고성에 들어가 이곳저곳을 살펴보았어요. 우와, 이곳은 정말 좋은 곳이구나. 이렇게 정탐을 하고 있는데 그곳을 지키고 있던 군인들이 수상하게 생각했어요. 어? 저기 수상한 녀석들이 있다. 이봐, 거기서 거기 서지 못해? 어? 어떻게 하지? 우리 들켰나 봐. 빨리 도망가자. 그런데 어디로 가지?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이봐, 저기 저쪽 성벽에 집이 하나 있는데 빨리 가보자. 여보세요? 여보세요? 문 좀 열어주세요. 어머, 누구세요? 헉, 이스라엘 사람 아니세요? 쉿! 어떻게 하셨나요?
네, 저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문을 들어서 잘 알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놀랍게 인도해 주셨다는 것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요, 지금 저기 군인들이 우리를 쫓아오고 있어요. 우리 좀 빨리 숨겨주세요. 네? 아, 그래요? 알았어요. 빨리빨리 들어오도록 하세요. 바로 그때 쾅쾅쾅 쾅쾅쾅. 여보시오, 문 좀 열어보시오. 어서요. 네? 누구세요? 누구를 찾으세요? 여기 혹시 수상한 사람들이 들어오지 않았어? 분명 이쪽으로 왔는데 어디 있어? 아, 좀 전에 왔던 그 사람들이요? 그 사람들은 방금 저쪽으로 급하게 갔어요. 지금 빨리 쫓아가면 아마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알겠어. 우리 빨리 가자. 어휴, 큰일 날 뻔했네요. 라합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정탐꾼들을 숨겨주었어요. 어휴, 우리를 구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그런데요, 제가 한 가지 부탁이 있어요. 저랑 약속을 꼭 해주시면 정말 고맙겠어요. 네, 무엇이든지 말씀해 보세요. 하나님을 믿는 당신들이 이 여리고성을 쳐서 이기면 나와 우리 가족들을 이렇게 꼭 살려주세요. 네? 아, 네. 걱정 마세요. 꼭 구해드리겠습니다. 그 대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달아 두시오. 그러면 당신과 당신 가족들은 모두 살 것입니다. 이렇게 라합은 정탐꾼들과 믿음의 약속을 단단히 했어요. 그 후 하나님의 사람 여호수아는 정탐꾼들을 앞세워 드디어 여리고성을 공격했어요. 우와! 하나님이 우리에게 여리고 성읍을 주셨다. 우리 모두 접수하라.
잠깐! 여러분, 창문에 붉은 줄이 매어 있는 집은 꼭, 꼭 살려두시오. 정탐꾼들은 라합과 약속한 것을 결코 잊지 않았어요. 드디어 여리고성은 무너졌고 라합과 그 가족은 믿음의 약속대로 살아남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여호수아는 라합에게 말했어요. 라합, 당신 덕분에 우리가 이길 수 있었어. 정말 고맙소. 아닙니다. 약속대로 우리 가족을 살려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라합과 라합의 가족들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죽음에서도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신망의 지체 여러분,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라합처럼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또 하나님께 기도도 드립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우리 나라를 살리고 우리 가족을 살리고 또 코로나 전염병도 빨리 사라지게 하는 믿음의 예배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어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영원한 생명을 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신망의 지체들 라합처럼 믿음으로 가족을 구원하는 사람들이 다 되게 해주세요. 우리 믿지 않는 가족들 다 구원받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영상으로 예배를 드린 우리 신망의 지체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많이 많이 보고 싶어요. 이제 머지않아 우리가 곧 만나게 될 거예요. 목사님은 한 사람 한 사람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있어요. 특별히 지금은 사순절 기간인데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 생각, 또 십자가 생각 많이 많이 하면서 건강하세요. 샬롬. 사랑합니다.
항해하는 배 위에 폭풍이 찾아왔네. 가슴이 쿵쿵 마음도 쿵쿵 어두운 밤 내게로 하나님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크신 사랑으로 말씀하시네. 두려워 말라, 하나님을 믿으라. 폭풍이 몰아쳐도 흔들리지 않으리. 두려워 말라, 너와 함께함이라. 하나님의 약속을 오직 믿음으로 나는 달려가리라.